<gasps> 대박, 대박. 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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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옆으로 가요.
음, 맛있다.
네.
아, 좋다. 낚시대만 다섯 개고 받침대 하나에.
오, 뭐야. <gasps> 대박, 대박. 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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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갔어요? 우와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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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우와, 이거 진짜 크다. 일로. 아, 아, 형님, 손, 손. <laughs> 이거 좀 들어봐요, 들어봐요. 아, 정말 힘들다. 와, 이거 진짜 대물이다, 이거. 형님, 절로 가요, 절로 가요. <laughs> 옆으로 가요. 이야, 이거 여기는 아예 안 당기는데? 아니, 그, 놔요, 그냥, 그 낚싯대를 거기. 아니, 이거를 잡아야죠, 이거를. 폰, 폰. 폰, 폰, 폰. 형님, 폰, 폰, 빨리 폰. 폰, 폰, 폰. 아니, 폰, 아! 낚시 인생. <laughs> 최고 대물. 어, 진짜 크다, 얘. 어, 진짜 크다. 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반대로.